과거형은 여러분 과거일 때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관련된 문장 몇 개만 만들어 볼게요. 우리 첫 번째, 나는 오전 8시에 아침을 먹었어 라는 말을 할 때 우리는 흔히 I 먹었다라는 동사 ate, 아침을 breakfast. 몇 시에? 8시에. 이렇게 쓰죠. I ate breakfast at 8 a.m. At이 빠졌네요. 자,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그냥 아침 먹었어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우리 첫 번째 문장은 나 아침 8시에 아침을 먹었어고, 두 번째는 나 아침 먹었어 라고 하죠. 이럴 때 내가 만약에 I ate breakfast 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시제가 과거가 됩니다. 근데 나는 지금 현재 아침을 먹어서 내가 배부르다라는 상황을 얘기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It totally depends on what you mean. For example, if you are just talking about the specific time something already happened in the past, you can use past tense, right? I ate breakfast. But sometimes you just want to explain what happened or just the situation. I didn't have breakfast today, so I am hungry. In this case, you don't need to use the past tense. Instead, why don't you use present perfect tense? 아시겠죠, 여러분? 자, 내가 그냥 아침을 먹었다라는 말이 과거형으로도 갈 수 있지만 아침을 내가 먹어서 나는 배불러 라는 말을 할 때는 여러분 이거를 I를 쓰고 먹은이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그럼 나는 먹은 거야. 이 먹은 거를 갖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지금은 배가 부르다 라는 표현을 하시다면은 I have eaten breakfast 이렇게도 문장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한국말을 과거형으로 말할 때 시간이 정확히 나와 있지 않다면은 과거형이 아닌 이런 형태로 문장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기억을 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자, 이걸 갖고 우리 한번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거예요. 그들은 어젯밤에 숙제를 끝냈어. 자, 이 문장에서 정확한 과거가 있어요, 없어요? 정확한 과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과거형을 쓰는 거예요. 그들은 어젯밤에 숙제를 끝냈어요. 영작해보면 그렇죠. 그들은이죠. They, 그들은 끝냈다. 뭡니까? 끝냈다라는 과거형이 정확히 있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They finished. 그들의 숙제 their homework. 어젯밤 last night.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 걔들 숙제 끝냈대. 걔들 숙제 끝냈대. 정확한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그러면 그 끝냈다는 사건이 더 중요하겠죠? 걔들 숙제 끝냈대. 영작하면? 그렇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 끝냈다는 그 사실을. 뭐를? 그들의 숙제. 이렇게도 여러분 문장을 만들 수 있다는 소리죠. 자, 위에 거는 과거형, 밑에 거는 끝냈다는 사실이 중요한 현재 완료형. 조금 여러분 감 오시나요? 세 번째 갑니다. 자, 이런 표현 한번 어떨까요? 자, 이겁니다. 어제 무지개 봤어? 어제 무지개 봤어? 이 문장에는 정확한 시제, 과거가 있습니다. 어제라는. 그러니까 시제는 과거형으로 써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시작한다? Did you? 보다라는 동사. 그렇죠. See. 뭐를? A rainbow. 자, 무지개는 여러분 비가 오고 나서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나서 이렇게 활처럼 생겼죠. 그래서 bow가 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비가 오고 난 후에 화살처럼 활처럼 있는 거 rainbow가 되겠죠. 자, 그래서 Did you see a rainbow? 어제. Yesterday. 이렇게 쓰면은 완벽한 과거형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말을 할 때 있어요. 무지개 봤어? 이 문장에는 시제가 없습니다. 그냥 봤어 라는 상황을 물어보는 거죠. 무지개 봤어?
이럴 땐 여러분 어떻게 쓸 수 있다? 너 그냥 갖고 있어? 됐죠? 너 갖고 있어? 뭐를? 본 거를. 이거를. Have you seen? 뭐를? A rainbow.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했대요. 무지개 봤어? 이게 태어나서 지금까지 무지개를 본 적이 있는 걸 말하는 건지 그냥 지금 무지개 봤어? 라고 단순한 어떤 사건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지 몰라요. 그래서 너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라는 이 표현을 하고 싶다면은 영어에서는 ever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사이에다가 뭘 넣는다? Have you 여기다 넣으면 돼요. Ever seen a rainbow? 이렇게 하면은 지금까지 살면서 무지개 봤어? 라는 뜻이 되죠. 요게 빠지면 그냥 무지개 봤어? 라는 말이 되고, 오늘 아침 무지개 봤어? 정확한 과거가 있죠? 이럴 땐 무조건 Did you see a rainbow? 또는 서로 알고 있으니까 The rainbow this morning. Did you see the rainbow this morning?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완료를 학교 다닐 때 완료 경험, 결과 계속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거 진짜 쓰잘데기 없습니다. 그걸 생각하지 마시고 시간이 여기에 있냐 없냐만 따져보세요. 머릿속에. 내가 어떤 거를 영작할 때 보세요, 여러분. 프랭크 작년에 뉴욕에 있었어. 프랭크는 작년에 뉴욕에 있었어. 자, 작년이라는 정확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럼 얘는 과거를 써야 돼요. 그래서 프랭크는 과거죠? 있었다라는 비동사의 과거형인 was. 선생님, stay를 쓰면 안 돼요? stay 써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너무 멋있어, 이 말은. 그러니까 그냥 Frank was도 돼요. 어디 안에? In New York City 지난 작년이니까 last year 이렇게 하면 되죠. Frank was in New York City last year. 근데 우리가 이런 말도 할 수 있어요. 프랭크 뉴욕에 있었어? 프랭크 뉴욕에 있었어? 이 말이죠, 여러분. 이럴 때는 여러분 어떻게 말한다? 그렇죠. 그냥 사실이 더 중요해요. The situation is more important, so you can use present perfect tense. 프랭크는 갖고 있었습니다. Has가 되겠죠? 있었던 상태니까 been에. Frank has been 어디에? In New York. 끝입니다. 여기 last year 쓰면은 안 됩니다. 절대로. 얘는 과거 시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이 조금만 더 이해를 하다 보면은 언제 현재 완료를 쓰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확실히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아이들이 정말 빨리 자랐어. 야, 애들 진짜 빨리 큰다? 우리 이 말 많이 하죠? 문장 만들어 볼까요? 애들 진짜 빨리 커. 좋아요, 여러분. 어떻게 말한다? 아이들이니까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아이들이죠? The children 이렇게 해도 되고 children 대신에 kids 둘 다 돼요. The kids. 자, 자랐다라는 과거예요. 어이구, 애들이 막 빨리 자랐네 라는 상황 설명이에요. 과거예요? 아니면은 상황 설명입니까? 여기서는 상황 설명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말할 수 있다? The children or the kids 자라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바로 뭐다? Grow 정말 빨리. So fast. 근데 자랐다는 상황 설명을 하고 싶다면은 얘를 어떻게 바꿔준다? 자랐다라는 거를 갖고 있는 거죠. Have grown. 이렇게 쓰면은 오, 애들이 빨리 자랐네. 와, 눈 깜짝 사니까 벌써 10살이야? My children have grown so fast. My children have grown so fast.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계속 문장을 만드는 연습만 하면 됩니다. 이게 과거냐 과거가 아니고 현재 완료냐는 느낌상 가면 돼요. 너 프로젝트 끝냈어? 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너 프로젝트 끝냈어? 여기에 지금 번호를 까먹었습니다. 대충 할게요. 9번으로 할게요. 너 프로젝트 끝냈어? 라는 말에서 과거에 끝낸 거예요? 그냥 끝낸 상황을 물어보는 거예요. 상황을 물어본 거죠. 그렇기 때문에 Did you 이렇게 가는 것보다 어떻게 하는 게 좋다? 그렇죠. Have you 요걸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have you 하고 끝낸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끝낸이라는 표현 어떻게 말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finished입니다. Finished. 이렇게. 그래서 너는 끝낸 상황을 갖고 있니? 라고 하면서 지금 상황을 말하는 거야. Have you finished? 자, 그러면 뒤에 너의 프로젝트니까 아이린 뒤에 어떻게 말할까요? 너의 프로젝트.
Your project.
그렇죠. Your project라고 하면은 완벽한 말이 됩니다. So have you finished your project? 아이린, 이게 과거다, 과거가 아니다?
과거가 아닙니다.
과거가 아니다. 크게 해도 좋아요. 크게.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과거를 하고 싶으면은 너 어제 프로젝트 끝냈어? 이거는 과거에 아니에요?
과거
과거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는 Did you finish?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아, 쌤, 저는 이게 과거로 써야 될지 현재 완료로 써야 될지 너무 헷갈려요. 헷갈려 한다면은 이 문장에 시간이 있냐 없냐만 따지면 돼요. 자, 아이린 고양이 키우죠? 고양이가 막 소파를 긁지 않아요? 내 고양이가 소파를 긁었어. 기분이 어때요? 괜찮대요. 자, 그냥 소파 하면서 하나 사면 돼. 뭐 소파 한 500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쵸? 자, 내 고양이가 소파를 긁었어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영어 공부할 때는 이렇게 말해요. 내 소파, 내 고양이니까, 그렇죠.
My cat.
My cat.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요. My cat 됐죠? 긁었다라는 동사 뭘까요? Scratch.
Scratch.
Scratch를 씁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은 <clears throat>
My cat scratched
My cat scratched 뭐를?
my
My couch 해도 되는데 그냥 좀 긴 거. 누워서 앉아 있는 거는 우린 소파라고 해요. Couch는 그냥 뭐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그런 소파가 됩니다. My cat scratched my sofa. 이렇게 쓰면 이건 시제가 뭐가 돼요?
과거.
과거가 되죠. 그래서 뒤에 시간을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근데 보세요. 아이고, 우리 고양이가 소파를 긁었네. 이 상황에서 아이린 정확한 시간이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정확한 시간이 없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상황 설명이에요. 그래서 내 고양이가
My cat
My cat이 했다는 거죠. 갖고 있는 거죠.
has
뭘 has하고 있냐면은 scratch된
scratched
상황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얘 때문에 시제는 현재가 됩니다. My cat has scratched. 뭐를?
my sofa.
My sofa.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정말 많이 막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이게 번호가 좀 틀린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회사에 가다 보면은 회의를 취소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회의를 취소했어. 오늘 회의 취소됐어요. 오늘 회의 취소됐어요. 이 말 하죠. 그러면은 언제 취소됐는지 정확히 알아요, 몰라요, 아이린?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과거로 쓰면 돼요. 그래서 정확히 알고 있다? 자, 일단 볼게요. 회의니까 영어로 회의는 the meeting.
The meeting.
서로 알고 있죠? The meeting 이렇게 써요. The meeting이 취소된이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자, 취소하다는 영어로
Cancel.
cancel 이라고 돼요. 그럼 얘를 형용사로 바꿔볼게요. 얘는 취소하는 거예요. 회의가 취소하면 이상하니까. 회의는 취소가
Cancel.
되겠죠. 회의는 취소가 됩니다. 그럼 얘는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
형용사죠, 여러분. 그럼 앞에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
비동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회의가 취소됐네? 오늘 시제가 뭐예요? 과거로 할까요? 과거 나면은 be가 뭘로 바뀐다? 미팅이 하나니까 was로 바뀌죠.
Was.
The meeting was cancelled 오늘 today, today라고 해야 됩니다.
Today.
이걸 to 발음하는 사람도 있고 터 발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Today, today. It doesn't matter. It is up to you. 좋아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래요. 오늘 취소됐다는 상황을 알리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과거에 취소된 게 아니라 취소됐다는 상황을 알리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쓸 수 있는 거는 have pp, 현재 완료입니다. 그럼 보죠. 여긴 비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비동사가. 그러면 이미 그 회의가 현재라는 상황을 물어보는 거죠. 이 be가 뭘로 바뀐다? 이 자리에?
Been.
Been으로 바뀌면 되죠. 그래서 the meeting has been cancelled today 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이게요. 이 today는 정확한 시간이니까 과거라고 써야 되는 게 맞는데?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상황을 보세요. 오늘 회의 취소됐습니다. 취소된 게 더 중요해. 그러면은 have pp. 언제 취소됐는지가 더 중요해. 그러면은 과거형. 여러분의 주관적으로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런 거 볼게요. 제가 요즘 엄청 바쁩니다. 아, 요즘 막 정신이 없어요. 막 학원 막 수업하느라, 와서 유튜브 찍느라, 또 수업 준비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짜 바빠요. 이 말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일단 갑시다. 나는 바쁘다. 여러분 영어로 바꾸면?
I'm busy.
그렇죠. 나는 바쁘다니까 I am busy라고 해요. I'm busy. 이거 어렵지 않죠? 아이린 어렵지 않죠? 근데 여기서 보세요. 내가 요즘에 바빠. 바빠 라는 말 할 때 지금 바쁜 팩트를 말하나요? 아니면은 요즘 너무 바쁘다는 상황이 중요해요, 아이린?
상황이 중요합니다.
상황이 중요할 때가 있어요. 그냥 바쁘다라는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요즘 바빴어 이런 식으로 뭔가 상황이 더 중요할 때가 있어요. 그럼 이게 상황이 중요한지 아닌지 어떻게 안다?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아우, 바빴네. 그러면은 내가 아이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갖고 있는 거죠. 갖고 있다라는 동사 have. 갖고 있어요. 뭐를 갖고 있습니까? 그 상황, 이렇게 된 상황.
Been busy.
Been busy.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다가 yesterday. 아이린 이렇게 쓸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렇죠. 이건 안 됩니다. Yesterday는 정확한 과거의 시간이에요. 얘는 과거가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원어민들은 yesterday 대신에 이런 표현을 써요. Lately. 아이린 lately 뜻이 뭘까요?
최근에.
그렇죠. 최근에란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보세요. 이 최근에란 뜻이 정확한 과거의 시간이에요?
아니.
아니죠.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I've been busy lately. 이거를 이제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막 연음을 알려준다고 해요. 그래서 I've been busy lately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우리가 어느 때 이거를 쓰는지는 반드시 알아야 되죠. 나 어제 바빴어. 나 어제 바빴어. 만들면
I was busy.
그렇죠. I was busy. 이건 과거예요. 그렇죠? Yesterday가 빠졌나요? 여기다 쓸게요. Yesterday. 나 어제 바빴어 라는 I was busy yesterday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미안해, 연락을 못했어. 나 요즘 바빴잖아. 나 요즘 바빴잖아 라고 한다면은 과거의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바꿔보세요.
어떻게 바꾼다, 아이린?
I have been busy lately.
그렇죠. I have been busy lately. 이렇게 씁니다. Lately 대신에 recently, recently 얘도 되고 또는 뭐 these days, these days 이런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본 적이 없어. 자, 아이린 그 장가계 가봤어요? 장가계?
네.
장가계 가면은 멋있죠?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오, 이렇게 멋진 경치를 본 적이 없어. 자, 이 말을 할 때 과거에 못 봤다는 거예요. 경치를 못 봤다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상황을 이야기.
그렇죠, 여러분 맞죠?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볼게요. 나는 본 적이 없어. 나는 본다부터 할게요. 그냥 눈으로 이렇게 그냥 뭔가 보는 거니까. 나는 본다. 아이는 어떻게 말한다?
I see.
그렇죠. I se예요, 여기는. Watch 하면은 계속 뚫어지게 보되니까. I se예요. 근데 나는 본 적이 없다. 상황을 얘기하면은 I
I haven't
그렇죠. 갖고 있는 거죠. 부정이니까 I haven't가 됩니다. Have의 부정문은 haven't예요. I haven't, see가 seen.
seen.
여기까지 무조건 여러분 1초 안에 나올 수 있는 문장을 만들어야 돼요. I haven't seen. I haven't seen. 뭐를? A beautiful scenery도 좋은데 보통은 view를 씁니다. 자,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scenery는 약간 느낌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그런 풍경을 얘기해요. 그에 비해서 view는 내 눈으로 보이는 모든 풍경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아, 경치 좋다라는 말 할 때 view is nice 이 표현이 훨씬 더 좀 자연스럽습니다. scenery는 이 scene이라고 하죠. 그 장면, 그 장면이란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는 눈으로 보이는 view가 좋은 거지 그 장면 자체가 좋진 않죠. 그래서 wow, I haven't seen a beautiful view like this. 뭐 이건 나중에 공부하더라도 I haven't seen 이 정도는 여러분 꼭 알아두면 좋겠죠. 자, 이 정도로 하면 되죠. 우리가 아기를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우리 아기가 어느 때 제일 이쁜지 알아요, 아이린? 모르죠. 아기가 가장 이쁠 때는 여러분, 이게 아기를 키워본 사람은 알아요. 아기가 가장 이쁠 때는 잘 때. 잘 때가 제일 이뻐요. 진짜 저도 아기를 안 키워봤지만 잘 때가 제일 이쁘대요. 그럼 잠에 떨어지다?
I fall down.
Fall a 그렇죠.
Fall asleep.
Fall asleep이라고 하면은 잠들다라는 동사예요. 자, 이제 우리 저기 얘기하죠. 애기 잠들었어. 한잔 할까? 자, 애기 잠들었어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게 과거에 잠들었어요? 잠들었다는 상황이 중요한 거예요.
상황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상황이 중요하죠. 그러면 주어를 가볼게요. My baby 썼죠? 상황이 중요하니까
Had
그렇죠. 한 명이니까 has 갖고 있다. fall에 fallen.
fell down.
fall의 pp는 fallen.
아, fall
My baby has fallen. 뭐를?
asleep.
Asleep. 이렇게 하면은 진짜 이건 완벽한 영어입니다. 100점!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10 out of 10. 100점 만점에 100점이에요. I, 아니죠. 죄송합니다. My baby fell asleep. 요거는 99점. 요런 영어에 대한 미묘한 차이지만 아, 요렇게 쓰면은 훨씬 더 예쁘고 정확한 말이 될 수 있겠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현재 완료는 경험 결과 계속 완료를 공부했다. 이것 정말로 1도 중요하지 않다. 어느 때 이걸 쓰고 내가 직접 생각하면서 말을 끄집어내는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지 그냥 아무 때나 이거 외워서 쓴다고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이 현재 완료를 제 영상을 들었다고 한 번에 기억한다, 못한다? 기억하지 못해요. 이해는 하겠죠. 틀려가면서 계속 무의식으로 이걸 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한 번에 안 돼요. Did you냐, have you냐, can you냐, will you냐. 당연히 천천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해외여행 갔을 때 will you 이렇게 영어를 할 수밖에 없겠죠, 처음에? 그러면 사람들이 말을 안 걸어준다. 그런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 will you라도 할 수 있는 자신감을 키우는 게 여러분한테는 진짜 중요하다. 틀리면 어떻습니까? 완벽한 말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그냥 말을 못하는 거예요. 틀려도 던지면서 나아가세요. 그래야지 여러분 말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좀 나이가 들어서 공부한다는 소리는 이해를 못하면은 이건 이해할 수 없습니다. 뭐 소설책 읽으면은 제 원어민 선생님 중에서 한 분이 그런 말 해요. 내가 애들한테 소설책을 계속 읽히고 이거 계속 얘기시켰더니 애들이 한다. 그거를 똑같이 우리 50대, 60대인 학생들한테 적용을 했어. 당연히 다 그만두지. 그건 그만둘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
우리는 머릿속에 한국말이 이만큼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는 이해를 안 하면은 그냥 이 수업 자체가 재미없고 외워야 되니까 힘들고 포기하게 됩니다. 머릿속에 한국말이 있으니까 애들은 한국말 생각 안 해요, 절대로. 저는 그래서 그 한국말에 집착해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 100% 이해합니다. 그렇게 공부하는 게 맞는 거예요. 다만 어느 정도 여러분이 그래도 좀 뭔가 설명을 잘하고 잘 알려주고 체계적으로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배우면은 이해력도 빠르고 내가 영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더 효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걸 되게 체계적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 유튜브 영상은 솔직히 막 이거 했다, 이거 했다, 이거 했다 막 합니다. 도움은 되지만 완벽하게 도움은 안 된다. 일단 저를 믿고 체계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6개월 정도만 하루에 2시간 정도 투자한다고 하고 딱 3개월에서 4개월만 해도 좋습니다. 진짜 집중적으로 하루에 2시간씩 강의 듣고 숙제 있는 거 하고 혼자서 얘기하고 재미없어도 2달만 해보세요. 그럼 어느 정도 조금은 말이 나와. 그리고 나서 우리 천안 동탄 강남에 있는 학원에 오셔가지고 제가 만든 교육과정으로 말을 한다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자신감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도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표현도 공부할 수 있고 또 저희 또 1대1 전화 영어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여러분 공부를 한다면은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혼자 공부하는 한계가 있어요. 저와 함께 그리고 제가 만든 교육과정으로 제가 가르친 선생님들과 함께 한번 수업을 하면은 좀 더 재밌고 효과적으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